미국 이민당국이 조지아주 현대차 LG공장 단속에 나서 우리 노동자 300여 명을 구금했다가 풀어줬지만 논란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. 구금됐던 노동자 316명은 지난 12일 전세기를 타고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했습니다. 이 가운데 언론 인터뷰에 응한 한 노동자는 미국 이민당국이 제대로 확인도 하지 않고 사람들을 끌고 갔다고 주장했습니다.
처음 몇 명만 확인을 하고 제대로 확인도 안 하고 그냥 구금을 시켰어요.
아, 그래요? 개인별로 비자 어떤 비자인지 이런 거 확인 안 했다라는 말씀이세요?
예. 확인은 했는데 확인만 하고 확인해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를 확인하지 않고 일괄적으로 다 구금이 된 걸로 기억합니다.
선생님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던가요, 그러면?
저는 이혼 비자 있다고는 했는데 뭐 어떤 일 했는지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다 구금을 시켜버리더라고요.
예.
저희 동료들도 그렇고.
그렇게 끌려간 수용시설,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.
일부 보도를 보면 뭐 조롱성 발언 이런 것도 꽤 있었다라는 지금 보도가 나왔던데 혹시 그런 얘기는 못 들으셨어요?
감옥 들어와가지고 뭐 그 사람들을 딴에는 뭐 농담이라고 한 내용들이 좀 저희들한테는 기분 나쁘게 뭐 받아들여지고 그런 게 있긴 있었죠.
어떤 발언이었는데요?
예를 들면은 저희가 그 수감 시설에 들어갔을 때는 물통에 물을 받아가지고 배치를 해놓거든요. 거기를 저희가 한번 열어본 적이 있었는데 거기 그 거미 시체가 막 있어가지고 이거 좀 씻어가지고 바꿔달라고 하니까 그 간수 중에 한 명이 뭐 이거 마시면 너희 뭐 스파이더맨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농담을 하고 뭐 그랬던 적은 있었죠.
미 당국의 과도한 단속에 대한 반발과 기업들의 투자 위축 우려가 동시에 나오는 상황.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구금 사태를 의식한 듯 소셜미디어를 통해 나는 다른 나라나 해외 기업들이 미국에 투자하는 걸 겁먹게 하거나 의욕을 꺾고 싶지 않다. 우리는 그들을 환영한다. 우리는 그들의 직원을 환영한다고 적었습니다.